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가이드 치킨스탁TV입니다. 오늘은 회사의 영업 보고서들, 기업의 성적표가 언제 나오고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상장회사들은 모두 자신의 회사의 영업사항에 대해서 공시할 의무를 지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트라는 사이트를 봤었죠. 이 안에서는 회사의 영업보고서가 올라오고 내부에서 회사를 이렇게 검색하면 반기, 분기, 사업 이런 보고서가 다 나오고요. 이것들의 이렇게 세부 항목들, 사업의 세부 항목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이제 영업보고서는 언제 올라오는 것일까요? 일단은 한 분기가 석 달이잖아요. 3개월. 그러면은 이 1년 12개월이고 12개월을 3으로 나누면은 4번 나오는데 결국 회사들은 성적표를 4번 내놓아야 된다. 언제 내놓는가? 이게 규정이 있습니다. 자, 1년차, 1년에 한 번 내는 사업보고서. 사업보고서는 사업연도 경과 후 90일 이내. 보통 사업연도는 12월 31일 날 끝나죠. 그러면은 3월 말까지 내놔야 되고요. 분기나 이제 반기 같은 경우에는 끝나고 나서 49일 이내, 한 달 하고 15일 뒤에 내놓으면 됩니다. 사업보고서가 조금 더 긴 이유는 이제 감사보고서를 첨부해야 되기 때문이고, 연간이니까 이제 결산에서 좀 더 길게 합쳐져서 종합적으로 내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업보고서 제출기한을 보면은 이것도 구체적으로 보면 연결회계 기준 IFRS를 적용하느냐 안 하고 있냐 이거에 대한 차이가 있는데, IFRS 적용하면 그냥 90일이고요. 미적용해도 종속회사가 없으면은 그냥 뭐 90일. 자산 규모가 크다, 2조 원 이상이다, 종속회사 갖고 있고 자산 규모가 2조 원 이상이면 90일. 2조 원이 안 되어야 이제 좀 이제 영세한 회사다라고 봐서 별도는 그래 90일에 내, 그리고 연결로 120일 내에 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올해까지예요. 왜냐면 21년부터는 IFRS가 이제 의무입니다. 확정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없어요. 밑에 그냥 90일 이내에 나온다, 45일 내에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이거를 이제 다 사이트에 보면 정기보고서의 제출 기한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산월이 나오는데 보통 대부분이 12월이니까 1분기는 3월에 끝나고 5월 15일 날 나오고, 2분기는 8월 14일, 15일이죠 그냥. 그리고 3분기는 11월 15일, 사업보고서는 3월 말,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타임라인에 따라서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이게 한 달하고도 15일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 분기 끊고 나서 여기까지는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이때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럴 때까지는 이제 뭐 준비만 돼서 본인이 뭐 정리만 되면 대부분 이제 실적 발표를 하고, 발표를 뭐 먼저 잠정 실적 발표라고 실적 발표를 먼저 하든가, 그리고 이제 영업 보고서를 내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을 이제 실적이 나오는 기간이라고 해서 어닝 시즌이라고 합니다. 어닝 시즌. 여기 다 각자 어닝 시즌이죠. 여기 나오기 정도부터. 자, 그래서 실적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어닝 시즌에 많이 쓰이는 말이 서프라이즈, 놀랐다, 뭐 쇼크, 망했다. 그러니까 서프라이즈는 놀랄 만큼 잘 나왔다. 쇼크는 이제 실적이 망했다. 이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기준은 뭐냐? 이걸 이제 컨센서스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이제 이익의 컨센서스. 컨센서스라는 게 뜻이 뭘까요? 컨센서스의 사전적 의미가 이제 교감 혹은 의견의 일치라는 것인데, 어떤 애널리스트들, 연구원이 이제 추정한 어느 정도 이익의 수렴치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잘 나오면 이제 서프라이즈, 따봉, 안 나오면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컨센서스를 이렇게 실제로 보면 이제 제공을 하죠. 여러 사이트들에서 연간으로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요. 연간 올해는 뭐 얼마다, 내년은 얼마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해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기로도 제공을 합니다. 3분기, 4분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실적이 이제 연간으로 나오고 분기로 나오지만 뭐 중요한 건 결국 이제 증감 여부겠죠. 증가하면 좋은 거고 감소하면 안 좋은 거죠. 근데 증가를 하더라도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전망치인 컨센서스 대비 얼마나 나왔느냐. 보면 이제 이런 항목이 있죠. 컨센서스 대비 얼마나 나왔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이슈 같은 게 있으니까 당연히 업황을 부정적으로 전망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익의 컨센서스가 낮을 겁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이걸 너무 낮게 부정적으로 전망해 놓으니까 회사들이 발표하는 실적이 나올 때는 뭐 아이러니하게도 그것보다는 잘 나와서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경우가 있다. 전망치보다 좋다는 거죠. 어쨌든 전망치보다 잘 나오면 서프라이즈, 안 나오면 쇼크라고 하면서 투자자들이 움직이고 그거에 따라서 주가가 반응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닝 시즌에 영업보고서를 통해서 이익이 발표될 때 주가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1분기 실적을 2020년 5월 15일에 1분기 실적 공시를 했어요. 보면 매출액이 전년도에 196억에서 396억이 됐습니다. 두 배나 늘었죠. 영업이익은 2억이었는데 74억이나 됐습니다. 당연히 순이익도 엄청 잘 나왔죠. 그러니까 실적 발표가 5월 15일날 났는데 5월 15일 여기 동그라미 여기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가 회사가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잠정적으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뒤늦게 시장에서 반응하면서 이렇게 대형 거래가 발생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죠. 이런 거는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주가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음 케이스는 영업이익이 잘 나올 걸로 전망되던 회사인데 안 나왔어요. 매출액이 153억, 전년도 1분기 167억, 조금 성장했죠. 근데 영업이익은 35억이었는데 20억으로 감소했습니다. 순이익도 감소를 했어요. 쇼크가 나왔죠. 당연히 잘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주가가 여기 파란색 기둥 보이시죠? 나오자마자 그냥 실망감에 크게 하락을 하면서 장대 음봉을 나타냈습니다. 이제 성적이 안 나와서 회초리 맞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적 시즌에 실적이 잘 나왔냐 안 나왔냐에 따라 주가의 흐름이 좀 변화하게 됩니다. 자, 1년에 4번 있었죠. 그래서 이제 각각 여기를 전후로 한 달 정도를 이제 어닝 시즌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공시를 이제 일부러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 이제 말일에 맞춰서 해요. 데드라인 딱 맞춰가지고. 대기업 친구들은 그래도 이제 언제 나 실적 발표할 거야 그러면서 먼저 이제 예고를 하고 일정을 다 고지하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 회사들 중에 실적이 잘 나온 친구들은 아, 엄마 나 성적표 잘 나왔어 이러면서 신나서 낼 거 아닙니까? 칭찬받아야 되니까. 꼭 이제 시험 못 본 애들이 아, 아직 성적표 안 나왔어 이러면서 막 버티다가 결국에 이제 나오고 막판에 나오고 나면 잘 안 나오고 회초리 맞고 이런 거죠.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막판에 몰아서 공시를 한다. 한 2, 3일 동안 몰아서 대부분 공시를 한다. 그래서 어닝 시즌은 그걸 다 보려고 그러면 그 기간에는 이제 공시를 한마디로 우리나라에 2300개 회사가 있었죠. 2300개를 본다는 소리니까 러프하게 보더라도 무지하게 바쁘다. 이건 이제 주식 투자자가 매번 겪는 일종의 이제 루틴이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재밌는 점은 공시가 나오는 시점 어떤 3월에 결산을 하고 나서 한 달 반 뒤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실제로 요 기간에 영업을 해서 하고 있잖아요. 이 기간의 변화를 우리가 현실의 회사의 내용을 알지를 못하니까 그거를 반영할 수 있느냐, 뭐 이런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요 기간도 계속 이렇게 모르겠죠, 잘. 다음 공시 나올 때까지. 이런 기간 같이 회사가 정확히 파악이 안 되는 경우를 뭐 일종의 저는 이제 깜깜이 시즌이라고 부르는데 깜깜이 시즌이 있습니다. 이 기간에는 주가가 뭐 공시 나오고서 이때 다시 한번 뭐 영업에 대해 주목을 받지만 영업 상황보다는 뭐 어떤 긍정적인 뉴스, 호재, 루머 혹은 뭐 홍보 자료 이런 거에 연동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을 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이때 공시를 통해서 사업을 내용을 파악하는 게 원칙인데 뭐 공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겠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공시로 사업 내용을 파악하면서 동시에 요런 이제 공시가 안 나오는 구간에서는 따로 어떤 영업 상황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
공시가 좀 늦게 나오니까 그럼 이게 무의미한 것이냐? 그건 아니죠. 왜냐면은 회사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오피셜한 방법과 자료는 영업보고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잠재적인 투자자가 있으면 시장에서 공시를 보고 이 회사에 대해서 판단하고 의사결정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던가 관심이 있으면은 영업보고서를 통해서 실적을 그때그때 확인하는 과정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주가는 아까 앞에서 봤듯이 실제로 그렇게 반응을 했죠. 자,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과 기업들의 성적표, 영업보고서를 제때 이제 확인하는 방법과 실적 시즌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주가들이 흘러가는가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